네. Then the couple. Welcome to Venice. This is a Venice City just before you get into Venice. 중 식당을 저희가 왔습니다.

어 배멀미 어 배가 작으니까 심하게 흔들립니다 이야. 저희는 그 마그넷을 안사고 포스트카드 엽서를 삽니다 아주씨야손 닦아야만 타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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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오이 어이 안녕하세요. 아, 하나 둘셋 치즈. 노노 no, 노. No, no. 하나 둘셋 피자. 피자 먹고 얼굴 피자. <laughs> 사진 스팟을 찾았습니다. 야 <laughs> 이제 저희가 가는 곳이 리얼우드 브릿지입니다. 강아지 치와와 어딨어 디디 치와와 어딨어요 여기 있네. 네, 이제 이렇게 이태리 2025년 트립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땡큐. 좋아요? 네, 오늘은 논문을 제출하는 날입니다. 논문 제출. 논문 제출. t 디는 졸업을 작년에 했고요. 시간 참 빠르다. <laughs> 이제 이 집도 마지막이네요. 저희가 곧 이사를 갑니다. 오, 힘들어. 어 힘들. 여기다가 프린트를 맡겨서 논문 받고 꽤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받았습니다. 수고했다고 레드불또 주셨어요. 감격스럽네요. 다음이 에너지 체크 for free. 자, 오, 아침에. 제가 이거 하나를 얻기 위해서 몇달 동안 반나 없이 일을 했는데 졸업이다. 아직 졸업은 아니지만 정식적으로. 곧 졸업이다. 드디어 <laughs> celebration을 하러 오늘 또 핫도그를 먹으러 갑니다. 질릴 때가 됐는데 아직 안 질리네요. 어, 신기하게. From now on, special day equals 한국. <laughs> 응? 오늘은 치바브로 yeah. 똑같아 every day same same quality same Good luck. 네 저는 오늘 이제 논문 발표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네요. 디디 아직도 자고 있네. 좋겠다. <laughs> 그래서 열심히 발표 잘해보고 A를 맞아 보겠습니다. Are you ready, sir? <laughs> yeah. 대결을 펼치러 가봅시다. <laughs> Final destination. 아 이거 아니죠? 아주 고마 이사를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가 와, 이거 진짜 다 언제 옮기냐. 여기가 아, 저희가 새로 살 집입니다. 4층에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오늘 운동 좀 해야겠네요. 알죠. 아, 침실. <laughs> 신기한 게 문이 없어요. 야, 진짜. 옷을 다갖다 버리든지 해야지야이 이거 이거 뭐야? 거 이거 뭐야? 이한뭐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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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저 저녁식사는 저기 소한 마리 계란 또 있고, 고기도 있고 어 연어 으로 잡을까? 저기 있는 건 벌집입니다 꿀도 여기서 직접 채집을 한대요 실례합니다 이야 완전 트래디셔널한 슬로바키아 세컨드 하우스이네 <laughs> 와 완전 컨트리사이트 한창 짓고 있는 세크남. <laughs> We moving. i s our new home. 우리 부엌을 따라가면 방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좀 추워가지고 여름인데도 난로를 피웠습니다. You're getting, what is going on here? <laughs> wow! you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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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Так oh, this so spicy? <laughs> it's, you, you can taste it. Show us how spicy it is. Are you sure you want us to taste it? Но я не О, Окей, okay, я хапаю уже то, то спаси, спайси, а вот то не так спайси. Водку нальять? Бэйби водку не <laughs> Ой. 그 네. 나드라벨 이게 치즈 미도짜리 담금주입니다. 네. 나드라벨. 아 치즈 미도 저도 처음이거든요. version right mix all the meat <laughs> <laughs> 인생 을 살다 보면 걱정 거리도 많 고, 스 트레 스도 많 고. 앞길이 막막하기도 하고 그럴 때 저는 가끔씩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생각을 합니다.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 이 세상은 넓고 저는 그저 한 사람 한 생물일 뿐인데 모든 걱정을 짊어지며 힘들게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생각이 듭니다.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쉴 때는 쉬고 자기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도 가지고 행복하게 사는 게 저는 정답이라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너무 세상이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한두 번씩. 책을 하든, 좋아하는 게임을 하든, 그런 소소한 행복을 찾으셔서 여러분들도 즐거운 인생 사시기 바랍니다.